안녕하세요. 달성군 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 중 공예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강미나 강사입니다. 오늘은 한지등 만들기 이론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지등은 한지로 만든 전통 한국의 등으로서 먼저 한지 제작 과정과 전통 등을 만드는 제작 과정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지는 한국 전통 방식으로 제조한 닥나무로 만든 종이이고 또 닥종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한반도에 언제부터 유입이 됐는지는 구체적인 증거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중국과 가까우니 예전부터 교류를 통해 중국의 제지 기술이 기원 후 이에서 육 세기 삼국시기 때 만주 및 한반도로 유입되었다고 합니다. 종이를 최초로 개발한 나라가 중국이고 고대로부터 중국으로부터 문물을 받아들인 게 많았으므로 이것이 사실상 정설로 여겨집니다. 그 이후 문헌에서는 신라지, 고려지 등으로 불리며 품질이 뛰어났다고 문헌에 기록되어 전하고 있으며 남아있는 유물은 적지만 신라에서 작성한 민정문서, 제이신라문서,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처럼 한지 실물도 일부 남아있습니다. 조선시대 말에서 일제강점기 때 서양식 종이가 들어오고 일본식 제지법이 퍼져 전통 한지 제조가 쇠퇴한 이후로 현대에 이르렀습니다. 어, 현대 사회에서는 싸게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종이가 당연히 압도적으로 많이 필요하므로 앞으로 한지가 대세가 될 일은 없을 듯 합니다. 하지만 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되어서 한지의 명맥을 이어가는 장인들이 있기 때문에 맥이 끊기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대 들어서 서양에서 문화재 복원에 한지가 쓰기 시작을 했습니다. 한지는 원료에 따라서 닥나무 껍질로 만든 저화지, 귀리짚이나 보리짚으로 만든 고정지, 뽕나무 껍질로 만든 상지, 소나무 껍질로 만든 송피지, 닥나무 껍질 및 이끼로 만든 백택지, 닥나무 껍질과 목화로 만든 백면지, 갈대로 만든 노화지, 마의 목피로 만든 마골지 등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색상에 따라서는 눈처럼 흰 종이인 설화지, 백로의 흰 빛인 종이인 백로지, 대나무 속같이 흰 종이인 죽청지로 나뉠 수가 있으며 용도에 따라서는 표전지, 편지지, 혼서지, 창호지, 벽지, 온돌지 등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한지의 제조법은 대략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닥나무를 잘라 찐 후에 껍질을 벗겨낸 후 다듬고 말려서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백피라고 하는데 백피를 물에 불려 솥에 넣고 잿물에 삶아냅니다. 삶은 것을 일광표백 혹은 화학표백을 한 후 방망이 등으로 잘 두드려서 섬유가 부드럽게 분산되도록 만듭니다. 닥풀, 황송규액을 물에 넣고 섬유소를 풀어준 후 발로 종이를 떠서 말리면 종이가 완성이 됩니다. 전통 한지 등을 만드는 과정을 영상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이의 성품에 따라 어디에 걸리느냐에 따라 다양하게 만들어졌던 것이 우리네 등이다. 대나무를 이용해 이리저리 휘고 또 묶어 뼈대를 만든다. 재료들은 주변에서 흔히 보는 것들로 대나무가 나지 않는 지방에선 싸리나무까지, 수숫대, 갈대 등을 이용하기도 했다. 뼈대에 나누어진 면들에 한지를 붙인다. 곡면과 평면, 일일이 한지를 붙여야 한다. 붙일 때는 한지가 울지 않도록 세심한 손놀림이 필요하다. 물감으로 채색을 하는 과정. 색은 한지에 엷게 스며든다. 자체로 색을 내기보다 불빛을 받아 더욱 맑고 환한 빛이 될 준비를 하는 것이다. 우리네 등은 기교나 재료에도 다양함이 많다. 등에다 담는 저마다의 기원만큼이나 다양한 모양들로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 중에서도 풍요와 다산에 대한 서민들의 기원을 가장 많이 밝혀온 등이 수박등이다.
전통등이란 우리 고유의 색감, 조형성, 그리고 불빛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통등의 아름다움은 한지가 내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입니다.
한지등 만들기 이론 수업 재밌으셨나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